필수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2차 함수가 있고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를 할 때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구하라. 아, 이거와 x축의 교점의 좌표가 알파 베타군요. 그죠? 그러면 근과 계수 써야 되겠죠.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3. 그럼 요거 곱셈 공식 있죠? 그 곱셈 공식 이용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합시다. 자, 2차 함수가 있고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1,9를 지나고, 아, 얘가 얘를 지나는구나. x축이 접한다. 그럼 판별식 써야 되는데 상수 a, b의 값을 구하라. 자, 얘가 이렇게 지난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얘를 x에 대입하고 y에 대입, 이 점을 여기다 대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했더니 b는 a 더하기 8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구하는 이유는 식을 뭡니까? 문자 한 문자로 통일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의 판별식이 지금 뭐 해야 됩니까? 접한다 그랬으니까 0이 되겠죠. A제곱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때 요 b 대신에 요거를 잡아넣는 겁니다. 대입했죠. 그랬더니 a에 관한 2차식이 됐습니다. 또 인수분해되고, 그럼 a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왜가 a가 마이너스 4지? 여기에 보면 a는 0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4 여기 넣으면 b는 4, a 더하기 b는 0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2차 함수가 있고 여기 그래프가 있습니다. 직선이 만나도록, 단순히 만나도록입니다. 개수가 아니고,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날 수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판별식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써야 된다. 그쵸? 일단 연립 방정식 만들고 판별식 구하고, 짝수니까 나누기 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의 제곱 AC에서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판별식 값인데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K의 최소값? 당연히 마이너스 4가 되겠죠. 2차 함수 있고 직선이 있고 두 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교점은 x좌표의 곱이 2일 때 이런 얘기. 자, 서로 다른이라고 서로 다른하고 서로 같은 두 근하고는 다른 얘기입니다. 얘는 2와 3 같은 거 얘기하는 거고, 얘는 x-2의 제곱은 y 이렇게 완전 제곱되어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0으로 해야 되겠죠. 그럼 얘는 쉽게 말해서 x-2, x-2는 0 이렇게 때문에 이걸 0으로 하는 값 2, 이걸 0으로 하는 값 2. 근이 두 개인데 뭡니까? 같네. 그래서 서로 같은 근. 그래서 근이 중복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서로 다른 근 하면은 그렇죠? 완전 다른 겁니다. 그래서 판별식 입장에서 보면 얘는 0보다 크다가 되고 얘는 0보다 0하고 같다 이래 된 겁니다. 그럼 여기서는 서로 다른 두 점이라 했으니까 이것만 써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두 교점의 x좌표가 각각 알파 베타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2차 방정식. 자, 연립했습니다. 방정식으로 만들었죠. 서로 다른 두 근 했으니까, 그죠? 근데 두 교점의 x좌표의 곱이 2란 얘기니까 이거는 근과 계수 관계를 써야 되겠네요. 주어진 정보가 요거니까, 그죠? 그럼 알파와 베타를 곱하면 AC가 되니까 3분의 K 마이너스 K 플러스 3, 그쵸? 그럼 두 근의 교점의 x좌표의 곱이 2므로 얘가 2가 되겠죠. 요걸 해서 K가 구하면 되겠네요. 판별식까지 갈 필요도 없네요. 그죠? 이차함수 있고 A 값에 관계없이, 요런 말 관계없이 나오면 무조건 항등식. 그 다음 항상 직선과 접한다, 접한다 나오면 판별식 D는 0, M 더하기 N을 구하라. 자, 일단 연립, 일단 넘겨서 방정식 됐죠? 그 다음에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D라고 두면 두 그래프가 서로 접한다 해서 요거 써야 되는 거죠. 판별식 구하고 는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요거 쓴 거죠. 요거 정리했더니 다시 나누면 A에 관계없이 항등식, 그러면 A가 있는 것끼리 묶고 A가 없는 것끼리 묶고 이런 얘기입니다. 묶었네요 다. 그 다음에 누가 각각 0이 되는 거예요. 각각 요 계수들이 각각 0, 계수들이 각각 0. M은 0, 그러니까 0 대입하니까 M은 0, N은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관계없이 접할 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2차 함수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4, 두 점 사이의 거리가 4 이런 얘기예요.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4 됐으니까 만약에 이게 지금 아래로 볼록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하나를 알파라고 두면 하나는 알파 더하기 4 이렇게 되겠죠. 빼면 어떻게 돼요? 알파 더하기 4 빼기 알파니까 당연히 거리가 4가 되겠죠. 아, 거리를 물을 때는 항상 오른쪽에 있는 수에서 왼쪽 수를 뺍니다. 그래야 양수가 되고 거리값이 양수로 나옵니다. 알았죠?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되고, 2차 함수 x제곱 ax 더하기 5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오케이. 서로 다르니까 차이가 있으니까 더하면 합, 근과 계수 합에서 마이너스 a 곱하면 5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차라 했으니까 알파 빼기 베타의 절대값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조건을 나는 베타가 더 클 거야, 요 조건을 한번 더 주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어쨌든 절대값 알파가 큰지 베타가 큰지 모르지만 어쨌든 차이는 4다라는 거죠. 그럼 요거 제곱을 하고 보겠습니다. 알파 제곱 빼기 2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무슨 얘기하고 싶냐면 알파의 제곱이나 알파의 제곱은 똑같습니다. 알파 절대값하고 알파는 다르지만 제곱할 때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용하면 우리 저 곱셈공식에서 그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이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고, 당연히 곱셈 공식 이용하면 어떻게 되겠죠, 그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그렇죠. 합의 제곱에서 그렇죠. 여기서 플러스 2 알파가 나오니까 추가로 빼야 되니까 4 알파 베타 공식 외워야 됩니다. 그것은 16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 양변 제곱하니까 16 되니까요. 그래서 위식에서 기역을 대입하면, 그리고 기역을 대입하면 a제곱 요거는 5 되겠죠. 그럼 a제곱은 36, a는 플러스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도 풀 수가 있습니다. 하나를 알파라 두고 하나를 알파 더하기 4로 두면, 그죠? 근과 계수 관계에서 더한 것이 얼마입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요거는 2알파 더하기 4가 되고 마이너스 알파 a가 되겠습니다. 곱하면 알파 알파 플러스 4는 얼마죠? 여기서 두 근의 곱은 5다 그랬으니까 5. 그러면 요거는 알파 제곱 플러스 4 알파 넘어오면 마이너스 5는 0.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죠? 5하고 1인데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알파 플러스 5가 되고 알파 마이너스 1은 0 되는데 알파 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하고 알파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1 되지. 1 플러스 1. 됐죠? 그 다음에 알파를 마이너스 5를 여기다 대입해 버리는 겁니다. 마이너스 5 대입하면 마이너스 10이고 4니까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6이니까 따라서 a는 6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1을 여기다 대입하면, 그렇죠? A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여기다가 1, 1 대입하면 합이 6이고 마이너스 a가 6이니까, 그죠? 그래서 요렇게 풀어도 되고 요렇게 풀어도 됩니다. 두 가지 방법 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